생일을 맞은 그대에게 홍, 수, 희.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바로 오늘 태어난 사랑스런 이여. 밤하늘의 별처럼 많고 많은 사람 중에도 당신은 오직 한 사람. 눈을 감고 가만히 생각해봐요. 꽃들도 저마다 하나이듯이 한낮의 태양도 하나이듯이 당신은 이 세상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오직 한 사람이란 걸. 얼마나 아름답고 신비로운 기적인가요? 당신은 축복받아 마땅한 사람. 온 세상을 당신께 드립니다. 산과 바다 이 기쁨 모두 당신께 드립니다.